안녕하세요, 아란입니다. 오늘은 여행이 아닌 아란 브이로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줄여서 아로그. 죄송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는 익숀, 백모토, 유로그립 타이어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 무엇을 하느냐, 오늘의 모토 브이로그는 제가 일 년 동안 입었던 이 라이딩 자켓 익숀에서 일 호점을 오픈한다고 해서 오픈식에 가려고 합니다. 익숀에 대해서는 가는 길에 짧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뜸들일 거 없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뻥 뚫린 도로를 달리는 느낌은 빠르게 달리지 않더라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해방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차가 많은 관계로 천천히 가겠습니다. 그리고 주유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주유 먼저 하겠습니다. 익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 익숀은 세계에서 제일 권위가 있는 오토바이 대회인 모토지피에 선수들이 직접 입고 경기를 펼치는 라이딩 기어 브랜드입니다. 사실 방금 말한 스펙 한 줄이면 안정성과 혁신적인 기술의 입증은 더 말하지 않아도 되겠죠? 진짜 제일 빠르고 제일 위험한 분들이 입는 옷. 근데 그들이 입는 게 사실은 정말 아무거나 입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익숀이 그만큼 안정성과 혁신적인 기술은 증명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디자인과 가격은 직접 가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자켓을 한 세 벌 정도는 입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주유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제 오토바이는 기름을 넣으면 한 번 넣으면 그래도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 셀프 주유소가 아닌가? 아, 셀프 맞네요. 뭔가 셀프 아닌 곳에서는 조금 이제 적은 양을 넣다 보니 부끄럽다 그래야 되나? 네. <laughs> 일단은 기름 먼저 넣을게요.
한 방울이라도 털어야 됩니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한번 넣으면 오늘 하루는 끄떡없을 것 같습니다. 투어 가시나 보다. 멋있다. 할리 부대. 저는 혼자 갑니다. 친구가 없어가지고. 네. <laughs> 취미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 아닐까요? 일행인 것처럼 할리 형님들 따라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여기는 제가 경기도 광주, 용인, 판교 쪽으로 가는 길인데 도심 속의 자연을 좀 느끼는, 처음 봤을 때 풍경이 좀 놀랐던 곳입니다. 안양 쪽인데 짧지만 여기가 좀 매력적인 풍경이라서 제가 한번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반대로 가는 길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으면서 보니. 네. <laughs> 다음에 반대로 가는 것도 찍어볼게요. 네. 말씀드리다 보니 도착했네요. 와, 사람 많은데? 잠깐 뒤로 뒤로 넣어야 되겠다. 잠깐 뒤로 넣을게요. 뒤로. 어.
도착했습니다. 어, 오토바이가 생각보다 많네요. 네, <laughs> 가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제가 촬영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laughs> 많은 분들께서 오셔서 네. <laughs> 일단은 입어보는 건 좀 이따 입어볼 수 있도록 하고 먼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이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좀 더 가죽 느낌을 원하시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롱장갑. 저는 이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거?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게 전 이쁜 것 같아서 롱장갑은 이렇게 있습니다. 모테기에서 만났던 타카 선수의 슈트도 있습니다. 장갑. 지금 아래쪽에 정말 많이 바빠가지고 창고로 피신 왔습니다. 네. <laughs> 제가 좀 이따가 옷도 많이 입어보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저는 밥을 먹으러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식도락이 아쉽 점점점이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식도락도 락인데 제가 <laughs> 밥 먹는 거를 많이 좀 등한시하지 않았나 해가지고 지금 저는 등촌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먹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야채만 집어먹고 있으니까 빨리 저기.
아, 네. <laughs> 거기, 거기, 거기 먼저 더. 네. 잘 먹겠습니다.
나 공기침 매운 거. 어?
음.
양이 적지?
어, 그래도
이거 이거랑 이거 먹으면은 충분해.
네. 드시, 드십시오, 드십시오.
아, 먹고 있어. 난 밤새
바로. 어.
작년에 팔십 년도 괜찮고 칠십 년도 괜찮고 몇 달 됐지. 용주랑 민성이랑 그래도 그때 막 당연히 왜 안 하시? 당연히 오늘 당직. 아, 화영 형님 같이 일해요? 아, 그럴까 했는데 뭐 어디 갈 거야?
네, 밥 먹고 왔습니다. 다들 라이딩을 떠나셔가지고 <laughs> 제가 익숀 신상 자켓 한 세 개 정도 입어보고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세 개 정도 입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 저희가 소개 하나 시켜드릴게요.
아, 네.
저희 이번 신상으로 들어왔는데 레드랑 화이트, 블랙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나왔는데 어깨랑 팔꿈치 이렇게 보호 장비 다 들어가 있는 깔끔한 제품 하나 있어요.
아, 어, 이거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고 다음 거 또 있을까요?
네. 어, 여기 뒤쪽으로 넘어오시면 이번에 맨투맨 이제 편하게 다들 캐주얼하게 좀 입으실 수 있는 제품으로 이제 카키색이랑 블랙으로 나왔는데 여기 지퍼 열면은 통풍도 다 가능할 수 있게 나와서 여름에 입으시기에도 편하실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얘도 똑같이 어깨랑 팔꿈치 이렇게 보호 장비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오, 좋습니다. 그러고 마지막 하나 더 추천해 주세요.
하나 더. 하나 더. 좀 레이싱을 주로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제품도 많이 입으시거든요.
아, 네.
얘는 지금 똑같이 얘도 지금 어깨랑 팔꿈치 들어가 있는데 어깨는 조금 더 이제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어, 알차분들 입으시는 라이딩 자켓, 이것도 한번 제가 입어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첫 번째로 소개받은 자켓 먼저 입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색감도 괜찮고 엄청 편해요.
아, 진짜요?
어, 네.
다행이다. <laughs> 사이즈도 지금 딱 맞는 것 같고
뒤에, 뒤에. 어, 얼마죠? 가격, 가격도 알려드려야지.
가격이
가격은 이십사만 팔천 원. protector도 들어가 있고. 네, 그러면 다음 옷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것도 괜찮은데요? 맨투맨 느낌으로 해서 입은 듯 입지 않은 듯한 느낌으로 해서 어, 너무 잘 나왔는데 이제 보호 장고리도 안에 들어가 있고요. protector도 들어가 있고요. 어.
뒤에는 익숀이라고 포인트로 섞여, 써져 있습니다.
어, 훌륭합니다. 그러면 이 자켓의 가격은
가격은
이십삼만 팔천 원.
편하게 평상시에도 이제 입으실 수 있으시니까 더 좋죠.
음, 아, 어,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차 타시는 분들이 좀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자켓도 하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자켓도 입어봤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어때요? 느낌 있어요?
어, 생각보다 이게 사이즈가 다른 옷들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거 입혀드렸는데도 지금 사이즈도 딱 맞으신 것 같고 보호 장비도 위치도 잘 맞으셔가지고 어, 이것도 너무 이쁜데요?
네. 어, 네. 오, 어, 그러니까요.
<laughs>
자켓도 익숀 딱 써져 있고 약간 진짜 멋있게 입기 좋은.
네.
음.
맞아요. 나 오늘 좀 바이크 탄다 <laughs> 하시는 분들 이제 좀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요. 오, 깔끔하다. 너무 좋은데요? 오. 네, 이렇게 입고 가격은
가격은
어, 안 찍혀있다. 매장에 오셔서 확인하시죠. 네. <laughs> 네, 여기까지. 다시 이제 제 자켓으로 갈아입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멈춘 게 아닙니다. 고프로가 발열로 인해 멈췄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액션캠이 말을 안 들어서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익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e.